이제 라이트를 켠 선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노면 온도도 더 떨어져서 이제 26.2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5시 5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18분, 시간이 흐르고 있는 거죠. 18분 남아있고, 아직은 누구도 랩 타임을 찍지 못한 상황이에요. 이제 막 이제 오프닝 랩 들어갔기 때문에 코스인을 한 상황이고, 계측키를 지나고 다시 한 바퀴를 돌아와야지만 랩 타임이 찍힐 겁니다.
엠반땡님께서 타이어 잘 데피소 이랬는데, 데피다는 <laughs> 말 표현 아시죠? 데피다는 게 뭔지.
알죠, 알죠.
예, 데피소 좀 데피소.
그 경상도 분이신 것 같은데요.
예, 타이어 좀 데피소.
네, 너무 잘하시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경상도 분이신가요?
<laughs> 아니요.
우리 김한태 아나운서님이
이게 전라도 아따 그냥 타이어 좀 데피란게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대로.
그것도 되죠, 되죠. 근데 이게 타이어 잘 대피소도 전라도 버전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해도 전라도에서도 아따 타이어 좀 잘 데피소.
타이어 좀 잘 대피소이, 대피소이 이런 식으로.
예. 아, 데피소.
정말.
저 타이어 좀 데펴유. 이것도 되는 거죠.
그건 충청도 버전이고.
그렇죠.
우리 김한태 아나운서님이 공중파에서 꽁꽁 묶여 있으셨어가지고, 정말 너무 인간미 넘치는 이 해설 너무나 즐겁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느끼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정재훈 가자 가자 해주셨고, 최고 인싸 임상혁 파이팅.
아, 이 별의별 그 수식어들이 다 나오네요.
그쵸? 내 남편 김동완 뭘 믿고 그렇게 잘생기고 레이싱도 잘하냐.
<laughs> 아, 예.
아이고, 네. 깨가 쏟아집니다.
상혁이 형 50초 플랫까지 했는데 50초 플랫이요? 50초 플랫이면은 <laughs> 말도 안 되는 그.
거의 날개를 달고 날라야 가는.
아까 아반떼 N이 54초 플랫 나왔잖아요.
그쵸. 쉽지 않죠. 그렇지만 그 정도의 응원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응원은 이렇게 약간 과장돼도 되니까요.
그럼요. 꿈은 이루어진다. 그렇지만 50초 플랫은 힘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자, 218번 김영현 선수의 모습입니다. 솔 피치 팀이네요. 김영현 선수는 이 서킷을 들어온 지 얼마나 되셨는지는 경력은 알 수 없습니다만, 218번의 김영현 선수 아직까지는 포인트 획득을 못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포인트 획득을 못했다고 우리가 관심을 안 가지시면 안 되고, 더욱더 이 선수를 집중해 주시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시면 그것도 너무 재밌습니다. 자, 양광필 선수.
자, 일단 양광필 선수 기록 나왔죠. 1분 59초 334. 양광필 선수의 기록이 일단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59초대가 나왔고요.
네, 그리고 경훈이님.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오피셜 분들 힘내세요 해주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오피셜 분들도 힘 주셔야 되고, 아까 보니까 어깨 다치신 분. 김영현 선수 일단 요거 말씀드리고 가죠. 김영현 선수 58초 725 다시 1위로 올라옵니다.
그렇습니다.